만화가, 예비 만화가, 만화 관련 기관 종사자 등 만화 산업에 관련된 애로사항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해결하세요? 만화인 헬프데스크 1:1 무료 상담으로 법률, 세무, 회계, 노무, 창업 분야의 고충을 모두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한국만화영상진흥원은 만화인의 권익 보호와 제도적 기반 마련을 위해 각 분야 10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전문인 24명으로 구성된 만화인 헬프데스크를 10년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만화인 헬프데스크는 선순환 공정 생태계 조성을 목표로 법률 등 다양한 분야의 상담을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만화인 헬프데스크에서 어떤 상담을 받을 수 있을까요? 만화인들의 다양한 법률 고충 해결, 만화인들에게 다소 낯선 세무, 회계 등을 위한 문제 해결, 만화 산업의 눈부신 성과를 위한 노무, 창업 지원까지 만화인 헬프데스크가 공정한 생태계 조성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한국만화영상진흥원 만화인 헬프데스크에서 전문가의 상담을 받으세요.